정영진 매불쇼.
최욱의 매불쇼. 새로운 플랫폼에서 떠오르는 라이브 절대 강자 특집. 구독자와 조회수를 빨기 위해 만든 특집이 아니다. 삼천만 조회수에 빛나는 가수보다 더 가수 같은 미친 가창력의 아이 가창력의 크리에이터들. 이름하여 강은아, 양경민, 백다연.
네. 아,
맞아.
아, 네. 아 플랫폼이래, 플랫폼. <laughs> 아프리카 쪽에서는 어떤 존재입니까?
어, 음악 방송 쪽에서는 그래도 남자, 남자 중에서 한 세 손가락 안에 들지 않을까 하는.
탑이에요? 와. 우리 그 양경민의 그런 인기 비결은 또 외모입니까?
네.
아니면 노래 실력입니까?
음, 그냥 둘 다 아닌 것 같고 그냥 오래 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아, 오래 하셨어요?
칠 년 정도 됐습니다.
음.
와, 굉장히 오래 하셨구나.
아, 오래 했어도 노래 잘 못하고 재미없고 혹은 뭐
아, 뭐 그쵸
그렇죠.
어, 매력 없으면 안 되겠지.
그쵸 그쵸.
근데 보니까 그거는 카메라를 조금 저
네.
음.
약간 조작을 좀 합니까?
아, 뽀샤시.
예.
아, 아니요, 딱히 하지 않습니다.
오샤시.
근데 피부가 너무 좋아.
오샤.
아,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이 사진 봐봐.
예, 진짜. 예?
턱이 없어.
어, 어떤 사진이죠?
아니 우리 지금
보고 싶은데.
아, 우리가 지금 썸네일에 올라가 있는 프로필 사진.
예. 아예
약간의 보정은 하겠지.
아, 보정을 합니다.
어.
아, 작가님이 약간 안티인가요? <laughs> 제 사진을 어떤 걸 쓰셨길래?
아니, 너무 잘생겼다는 거예요,
아,
예, 너무 잘생겨서 문제예요.
썸네일이. 네.
근데
예.
아, 감사합니다.
아프리카 같은 플랫폼은 꾸준히
플랫폼.
아니, 왜 자꾸 아까부터 플랫폼이라고.
아, 그 실수가 아니었어, 플랫폼이.
플랫폼은 이 오랫동안 꾸준히 하는 사람들이 단골들이 생겨요.
아, 그쵸, 그쵸, 그쵸.
음.
예, 거기서 이제 회장 한 분 나타나면
네.
아,
저기 뭐야 롤스로이스 타고 다니는 거예요.
와우.
어.
아.
일단은 노래를 듣고
음.
음.
이야기를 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잔잔하다.
음.
달달구리하다.
달달구리하다, 녹겠다, melting이다.
좋다, 좋다. 좋아요, 좋아요.
저 뭐야, 안영미야 누구야?
좋아요.
<laughs> 그죠 우리.
아, 우리 저 두 학생은 어떻게 들으셨어요? 솔직히 우리는 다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냥. 왜냐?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자리가 돼야 되니까요.
네.
아,
네.
맞나요?
어, 아, 그럼요.
네, 그럼.
이따가 두 학생이 불러도 양경민의 독설 나갑니다.
그렇죠.
아,
네.
그렇죠.
아, 독설
네가 해야지.
아,
나갑니다.
어.
아,
네.
맞죠, 맞죠.
그러셨습니까?
진짜 억울한 건 뭐냐면 서로 싸대기 때리게 할 때 난 살살 때리는데 앞에서 세게 때리면 진짜 억울하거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제일 빡돌아.
그렇죠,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 차라리 그냥 시원하게 세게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때려놓는 게 낫다는 거예요.
아, 여, 아, 여기 약간 싸움 붙이는 약간, 아,
진짜 빡돌아. 아, 싸움 붙이는 거 아닙니다.
예.
아, 이거는 발전적인
음,
음.
분위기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그렇죠. 서로 피드백을.
아, 그렇죠,
그렇지.
그렇죠.
좋죠, 좋죠.
아유.
네. 자,
자, 피드백 갑니다.
겸허하게 받아들이겠습니다.
자, 양경민에게 던지는 백다연의 따뜻한 조언.
음.
따뜻하게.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음.
음.
아니 그 밤을 새고 오셨다고.
밤샜어.
아, 그건 이해하죠.
그거는 우리 다 감안합니다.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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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나 저게 더 상처.
<laughs> 밤새서 그러니까 조금
밤을 새고 오셨다고 하니까 이제 네.
아, 그
아쉬웠다.
아이,
재미로 하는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아,
예.
그럼요.
예.
아, 이게 장난이고 제가 잘하시, 네, 잘하십니다.
네, 알겠습니다.
음.
습니까?
지금 아마 말 제대로 안 한 걸 후회할지도 모릅니다. 이따.
자, 한번 백다연 한번 가볼까요, 그러면?
백다연 갈까요?
양경민 씨 어떻게 들었는지. 양경민 씨 어떻게 들었을까?
<laughs>
네. 네.
네, 아, 전 저는 원래 다 영상을 많이 찾아봤고 팬이기 때문에 네,
아, 그래요?
아, 백다연 씨?
아,
네,
아, 그래요?
오,
네, 신나님도 마찬가지고 네,
음.
아, 아, 양경민이가 배포가
너무 너무 잘 들었습니다.
아.
있네. 사실 아, 백다연은 양경민 노래 한 번도 안 들었다고. 양경민은 아, 팬이라고.
아니에요.
네,
어.
와, 아, 훌륭합니다.
아니 이건 뭐 팬은 팬이니까.
예.
양경민. 아, 별풍선 쏘고 싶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별풍선 괜찮고 네, 즐겨찾기라도 꼭.
아, 즐겨찾기. 알겠습니다.
어, 저는 원래 가수하라는 생각보다는 그냥 지금 이 상태로 음악을 하는 게 재밌다고 생각이 들다가 이제 와서 좀 작곡도 하고 하고
아, 아, 그랬구나. 아,
어.
있는 거라서
작곡까지 해요?
그래?
네, 음악 내려고
와.
어, 그럼 나랑 얘기 좀 하자.
하고 있습니다.
이따 끝나고.
<laughs> 네, 이따 뵙겠습니다, 사장님.
아니,
네.
어.
<laughs>
아니, 인맥이 얼마나 없으면 여기 오는
어.
아니, 아니다.
학생들한테.
인맥이 아니라 이거는 새로운 운석을 내가 발견한 거죠.
어. 운석.
운석을 내가 발견한 거죠.
운석. 야, 이게 새로운 표현이다. 아, 새로운 운석.
아니, 운석이지.
아.
얘가 지금 뭐 다이아냐?
아, 아, 거기서는 이제 보통 원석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그니까요. 운석은 그 떨어지는 거 아닌가요?
어.
이거 보세요. 잘 깎으면 다이아보다 더 비싼 게
음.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어.
운석입니다.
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는데 운석이 뭔지는 아시죠?
네. 아, 외국에서, 아니, 왜, 왜,
아, 왜?
왜?
아, 수출용이구나.
아, 우주에서 떨어진 거.
아, 수입산이구나.
형,
어.
아.
딸뻘이 형을 조롱한다.
아니야, 조롱 아니에요.
조롱 아니야.
수출용.
조롱 아닙니다.
지금은 운...
아이,
아무튼 운석도 잘 다듬으면 예, 다이아가
그렇죠.
다이아가 된다.
다이아보다 더 비싼.
되겠죠. 알겠습니다.
아유.
예.
아, 신나 씨는 이 댓글 보면 진짜 상처받을 것 같아. 막 저랑 닮았다는 글이 올라오고 있어.
네.
에이,
저랑?
예.
아, 최욱 씨.
아, 진짜로.
저, 저가, 여기서 저가 누구죠?
그래. 저, 저, 저. 어, 내가 미안, 미안해
아,
아.
죽겠어.
아, 딱,
미안해 죽겠네.
아, 진짜. 아, 미안해 죽겠어.
딱 하나 있는 걸 그걸 찝냐 또.
아.
와, 너 이거 볼까봐 조마조마.
아,
아, 심지어 우리 저 저렇게 사랑스러운 백다연은
응.
어.
최순실 닮았다고. <laughs> 아, 내가 이거 볼까봐 내가 아주 조마조마해
아, 최욱 씨.
너 오늘 안경 이거 끼지 말라 그랬잖아.
죽겠어. <laughs> 내 안경을 벗었네.
네, 아, 참 닮으셨다 그래가지고 오늘 쓰려고 사고 온 건데. 아, 이거 버릴게요. <laughs> 이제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안 되겠어.
아이, 그, 그 정신 나간 놈이야, 그 놈이.
아, 아, 어쩐지 댓글에 최순실이 최고다가 나한테 하는 말이었구나.
아이, 그.
아니, 나는 갑자기 그 얘기가 왜 나오나.
양경민 씨는 자, 잘생겼다.
아, 워낙 잘생겼으니까.
어, 어, 얼굴 때문에, 어, 얼굴
독보적이시네요.
네.
때문에 가창력이, 어, 떨어진다. 뭐 이런 얘기.
<laughs> 얼굴 때문에.
어, 얼굴 묻힌다. 뭐 이런 얘기.
어, 가창력 그럴 때는 얼굴 때문에 가창력이 떨어진다가 아니라.
아, 묻힌다. 묻힌다.
어.
어. 아, 내가 말을 잘 못해.
아, 그래요.
아, 너, 너무 매력 있으십니다.
어, 뭐. 아,
현실,
현진영 씨요?
네.
아, 이제 은퇴할 때 된 사람한테 <laughs> 뭘 매력 있다고 하면 뭐해.
야, 은퇴라니 아직 살아있는데.
아니 사람 자체가.
아, 자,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좀
아,
네.
짓겠습니다. 예.
하여튼 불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아, 너무 고맙습니다.
네.
정말 잘생겼습니다.
아프리카에서 뭘로 검색하면 나옵니까?
제 이름 양경민 검색하면
양경민으로. 음.
양경민을 검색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네.
네.
신청곡도 받죠, 바로.
네네 봤습니다.
네.
예.
근데 이분들이 그 아프리카 티비를 보는 법도 몰라가지고.
네. 아, 솔직히 나만 해도 어떻게 보는지를 몰라.
맙소사.
<laughs> 오늘 함께 해주신 강은아, 백다연, 양경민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목요일 현진영데이 현진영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